이분들은 거의 이제 퇴직하시고 집에 계시는 경우들이 조금 많으시다 보니까 스스로들이 조금 작아졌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신대.
음, 음.
그래서 제가 봤을 땐 조금 개인 활동을 조금 하시면, 그리고 취미를 조금 가져보시면 좋으실 듯해요. 그거 말고는 되게 나쁘시게 들어오시진 않거든요. 안녕하세요. 용궁신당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제 개띠를 또 해주셨고, 이번에는 어, 저번에 말했던 것처럼 이제 또 삼재의 어, 또 이제 중심이라고 해야 될까요? 또 이제 닭띠네요.
다들 삼재를 어떻게 겪고 계시는지 모르겠는데 참 닭띠 삼재분들이 몸수로 조금 많이 치셨을 거예요.
음,
근데 내년 자락 같은 경우에는 닭띠가 삼재라 하더라도 크게 나쁘시진 않으실 것 같아요. 그냥 삼재라고 다 나쁜 삼재는 아니시거든.
음, 네네.
그래도 누구는 당하고 누구는 안 당하고 뭐 이런 소리는 있지만 그래도 대부분 조금 평범하게 넘어가실 것 같아요. 올해 유독 조금 몸수를 많이 치셨거든.
음,
그래서 그냥 나, 나머지 나가는 해니까 잘 버티시기만 하면 뭐 삼재라도 그닥 나쁘진 않을까 싶은데, 일단은 스물아홉 살 계유생 닭띠이신 분들 나 물어보고 싶네.
네.
도대체 올해 뭘 하셨는지, 왜 이렇게 아무런 준비도 안 하셨고, 어?
음,
조금 나태하게 조금 많이 지내셨던 것 같아요. 스물아홉 살이신 분들이. 준비를 조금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내가 뚜렷하게 뭘 해야 될지, 아니면 내가 무엇을 해야 잘할 수 있을지, 그리고 나, 과연 나는 정말 잘하고 있는지 본인 스스로들한테 좀 한 번씩 물어봤으면 좋겠어.
음, 아, 음,
조금 너무 나태해지셔 계시는 것 같거든요. 근데 이분들 같은 경우에 그냥 마음의 준비를 단단히 하시고 다시 출발을 조금 하셔야 내 후년자락에는 웃는다라는 소리가 나오시지, 만약에 이대로 계속 넘어가다가는 반반 갈린다 그래요.
어,
노력한 자와 하지 않은 자.
음,
그래서 본인네들이 조금 더 다른 삶을 살고 싶다면 지금부터라도 노력은 조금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마흔한 살 신유생 닭띠이신 분들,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가정이 조금 시끄러운 소리가 날 일이 있어요.
네.
그러니까 내가 조금 닭띠, 신유생 닭띠들이 자식한테도 기대가 조금 큰 편이시고, 그리고 신랑한테도 조금 잔소리들이 많으신 편들이거든.
음,
마누라 등살에 못 죽겠다는 소리가 나오는 거지. 그러니까 제발 한 번 더 조금 본인네들도 힘든 거 알아요. 근데 조금 신랑 대우도 조금 해주시고, 그리고 자식도 조금 내려놓으시고, 욕심을 조금 내려놓으셔야 될 것 같아, 내년에는.
음,
그렇지 않는 이상은 조금 계속 집안에 불화가 계속 돈다라는 소리가 나오시거든요.
음,
근데 남자분들 차 조심하셔야 될 듯해요.
차요.
예.
어.
그러니까 몸수로 제가 장, 올해도 몸수로 쳤다 했잖아요.
네네.
근데 마흔한 살 신유생 분들은 아직까지 내, <clears throat> 내년 짜락 때도 몸으로 조금은 칠 것 같네요.
음.
사고를 조심하셔야 된다 그러시거든요. 운전할 때 한 번 더 살피고 가세요. 그리고 오십삼 세 기유생 닭띠이신 분들, 오십삼 세 기유생 닭띠 분들이 억척이 있어요.
네네.
그러니까 몸이 죽어나가는지도 모르고 내가 다 해야 될 것 같고 내가 어떻게든 해야 내 집이 살 것 같고 살아가야 되는 애착이 되게 강하시거든요.
음.
그것 때문에 몸을 챙기시질 않아, 이분들이.
음.
그래서 병원을 조금 가셔가지고 진단을 조금 받으셨으면 좋겠어요.
음.
건강검진을 조금 받으시든지. 왜냐하면 몸수가 좀 뚜렷하게 병명이 나오실 거예요. 내년 같은 경우에는.
어.
다른 사람들처럼 잠깐 아프고 말거나 그런 게 아니라 칼을 대야 된다든지 뭐 레이저를 시술을 해야 된다든지 이런 분명히 문제가 조금 들어오신다 그러시거든요.
네. 음. 음.
이분들이 아파도 병원을 안 가. 미련스럽게. 큰 병 만약에 달고 있으면 돈이 더 많이 나가요.
그쵸.
그러니까 그냥 빨리 가셔서 검사하셔가지고 잡으실 수 있을 때 조금 잡으셔야 될 듯 해요.
음.
그리고 육십다섯 살 정유생 닭띠이신 분들, 나이가 젊으신데 왜, 나이가 많은 건 아닌 것 같은데 왜 이렇게 우울증을 많이 느끼실까 이분들이?
음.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너무 집안에만 다 있으시는 것 같거든요.
음. 음.
조금 활동도 하시고 누군가 대화도 나누시고 내가 살아있다는 걸 자꾸 느껴야 되는데 자꾸 안에만 갇혀 있으려고 그래.
음.
그러다 보니까 이분들이 힘들다 외롭다라는 소리를 지금 많이 하신다 그러시거든. 그러니까 무슨 활동을 해야 나한테도 에너지가 생기는 거고, 그리고 너무 집에서 그냥 입만 닫고 있는다 해도 알아주는 이 없어요, 본인 마음. 솔직한 말로 감독님도 그 마찬가지고 나도 그렇고 누구한테 얘기하지 않으면 내 마음이 어떤지 누가 알 거야, 그죠?
그쵸.
이분들은 거의 이제 퇴직하시고 집에 계시는 경우들이 조금 많으시다 보니까 스스로들이 조금 작아졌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신대.
음. 음.
그래서 제가 봤을 땐 조금 개인 활동을 조금 하시면, 그리고 취미를 조금 가져보시면 좋으실 듯해요. 그거 말고는 되게 나쁘시게 들어오시진 않거든요.
음.
근데 삶이, 사람이 낙이 없으면 참 그것만, 그것만큼 슬픈 것도 없어요.
그쵸.
그때 금전이 있으면 뭐하고 뭐 할 거예요, 그죠?
맞아요.
그러니까 될 수 있으면 조금 활동을 하시라. 그러면 괜찮을 듯 해요.
음.
그리고 오늘은 닭띠까지 얘기를 하고 다음 편에는 원숭이띠, 다음 편에 또 기대해서 봐주시길 바랄게요.
완성이죠.
감사합니다.